네, 제네시스BH의 무빙 턴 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네, 이런 식으로 데이라이트가 없는 차인데 데이라이트까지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쪽 깜빡이 해보세요. 네, 이렇게 무빙으로 작업되었습니다. 깜빡이 끄고, 어우, 세레머니까지. 네, 이쪽 깜빡이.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깜빡이 끄고, 비상 깜빡이. 네, 이런 식으로 무빙으로 작업됐습니다. 깜빡이 끄고. 자, 이번에는 미등을 한번 켜보십시오. 미등 켜면 디밍. 네, 꺼졌습니다. 네, 비상 깜빡이. 네, 깜빡이는 무빙으로. 네, 깜빡이 끄고. 자, 미등 끄고. 네, 이런 식으로 작업했습니다. 네, 비상 깜빡이. 네, 이번에는 깜빡이 끄고, 이번에는 순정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정 바꿔볼게요. 네, 순정으로 바꿨는데요. 이쪽 깜빡이 해보세요. 네, 일반 깜빡이죠. 끄고, 이쪽. 네, 일반 깜빡이로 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끄고, 자, 미등 켜고, 네, 비상 깜빡이. 네, 순정이랑 똑같죠? 네, 검사 받을 땐 이렇게 받으시면 돼요. 미등 끄고, 비상 깜빡이 끄고, 예, 다시 무빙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무빙으로 바꿨는데요. 비상 깜빡이. 네, 언제든지 순정으로 돌릴 수 있고요. 네, 데이라이트가 없는 차에 데이라이트까지 적용시켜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깜빡이 끄고. 네, 오, 데이라이트 굉장히 밝네요. 네, 제네시스BH의 무빙 턴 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찰스닷컴입니다.